임신, 출산, 육아 고민을 풀어드립니다. 삼신, 삼신타임즈 시작합니다.
처음부터 틀린다!
<laughs> 다시 할까, 다시 할까요?
정신 차리고! 아니, 그냥 가.
<laughs> 환갑 여행 가자는 시댁. 안녕하세요. 예비맘입니다. 올해가 시어머니 환갑이신데 작년부터 해외로 환갑 여행을 가자는 말이 나왔어요.
음.
당시에는 당연히 함께 갈 생각이었지만 현재는 입덧과 떨어져 버린 체력, 뱃속 아, 아기에 대한 불안한 마음 때문에 여행 가는 게 망설여집니다.
음. 음. 음.
남편에게 저의 불안한 생각을 털어놓고 가기 싫다고 이야기했었는데 남편은 꼭 같이 갔으면 좋겠는지 최대한 제가 편한 방향으로 바꾸겠다고 해외여행을 가고 싶다던 어머니의 의견을 꺾고 현재는 사월에 국내 여행으로 목적지를 바꾼 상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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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사실 저는 제주도도 불안하거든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며느리의 입장에서 임신을 하면 음식도 가리고 잠자리도 가려지고 이게 어려운 것들이 많잖아요.
음. 음. 그렇지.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약간 불안해하는 것 같아요.
제주도는 국내이기 때문에 뭐 음식이라든가 이런 게 또 괜찮습니다. 환갑은 가정의 가장 큰 연례 행사입니다. 육십 년 만에 한 번 들어가는 거예요.
칠순? 칠순도 있고 팔순도 있는데?
아, 그때는 그냥 밥 먹어야지.
<laughs>
그나마 환갑이니까 이렇게 여행 다닐 수 있는 체력이라도 있는. 칠순 되면 어디 뭐 저기 도봉산 가기도 힘들어.
음. <laughs> 어.
예비맘님께서 좀 한번 양보한다 치고 좋은 또 호텔로 또 가면 되잖아.
음.
환갑 여행 또 기쁨도 드리고 또 이렇게 또 좋은 것도 먹고, 어, 나는 또 집에서 쉬고.
드리고 먹고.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요? 갔어! 많이 힘들어. 남편한테 조용히 얘기하지. 어머님한테 제가 지-, 오늘은 너무 힘들어요.
응.
하루 다녀봤는데 힘들어.
그렇지. 어.
근데 아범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둘러보고 관광하고 오세요.
응.
이렇게 했어.
응. 그렇지.
그렇게 어머니가 얘는 쟤는 와가지고 분위기를 초치네 막 이런 말 하면 어떡해?
아, 너무 좋잖아. 왜 귀가 두 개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 되잖아.
어허, 오늘 아주 그냥 성우님 명언이 많이 나오네요. 귀가 두 개인 된 이유가 있어요.
그럼 투인 이유가 있어.
들리고 흘리세요. <laughs> 광고가 들어왔어요.
아, 좋습니다.
<laughs> 네, 오늘 딱 보시면 알겠지만 요게 이제 여성용품이거든요. 이보보 아세요? 이보보 뭔지 아세요?
이보버?
어, 줄임말이야.
이게 뭐야?
입는 오버나이트. 어, 입는 오버나이트.
아, 어,
요새 이제 엄마들이 출산을 해도 그렇고 또 출산 전에도 그렇고 여성분들이 진짜 많이 입으시고 사용하시는 제품인데요.
음, 음,
요게 지금 오가숲이라는 제품이에요. 딱 이름에서부터 자연자연하고 천연천연하고 약간 그런 느낌 들죠.
오, 오,
그 땅에다가 삼 년 정도, 삼 년 이상을 비료나 농약이나 이런 것들을 주지 않은 그런 땅에서 재배를 하고 수확을 하고 요렇게 해야지 유기농 인증을 받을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런 땅에서 자란 순면으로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그래서 요게 어느 정도로 좋냐면 저자극 테스트 받았고요.
음, 음,
그리고 독일, 독일 더마 테스트가 진짜 까다로워요. 독일 더마 테스트도 받았습니다.
음,
그리고 알레르기 유발 물질 스물여섯 가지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이라서 안심 안심 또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음, 와.
이보버라고 하는 게 한 번도 보신 적이 없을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난 못 봤지.
아, 이게 내가 한번 보여줘 볼까 봐요. 이보버가 어떤 거냐면 입는 거예요.
어.
그래서 보시면 보통 이제 어, 딱 모양이 아기들 기저귀랑 비슷해요.
어.
근데 요게 짱짱함이나 요런 것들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러네.
이게 보면 딱 보면 한 진짜 얄쌍하잖아요.
음.
이게 사이즈 자체가 이 짱짱함으로 사사부터 칠칠까지 소화가 가능합니다.
음.
그래서 임산부들도 출산하고 입을 수 있는 정도의 충분한 넉넉한 사이즈고요.
아. 그러니까 이제 아까 얘기한 요런 그 살에 닿는 모든 부위 자체가 안전한 천연.
어, 맞아요. 맞습니다.
어, 아니 부드럽네.
일반적인 어른 성인용 그런 여성들 나오는 시중에서 나오는 기저귀를 입었을 때 항상 팬티를 덧대 입었어요.
음.
또 하나의 자랑할 점들이 있어요.
음.
보통 이 샘방지턱이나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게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가 더 높아요. 그러니까 옆으로 자고 뒤척이고 해도 새지 않는다.
아. 음.
어.
이것은 무조건 필수품이네.
맞아요.
우리 갓 출산하신 분도 그렇겠지만 우리 또 어머님들, 아, 괜찮을 것 같아.
음. 음, 음. 네. 어, 또 자랑할 게 진짜 많은 제품인데 순간 흡수력 그리고 흡수되는 그 시간이나 타이밍이 굉장히 좋아서 위생적으로 관리가 잘 되는 거예요.
뭐야, 뭐야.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요실금 뭐 있는 뭐 엄마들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출산하신 분들은 자연분만은 바로, 아, 자연분만 바로.
이게 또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바로, 바로 오로 배출이 바로 되니까.
그러면 이거 뭐 출산 안 한 사람은 못 쓰는 건가 그러면?
와, 왜 못 써요? 이 차 성징이 끝나고 이제 우리 딸이 있는 딸이 있거나 그래서 이제 요새는 이것도 되게 빠르잖아요.
아, 오, 맞아, 맞아.
근데 애, 애기들이 이거 관리를 잘 못한대요. 그래서 엄마들이 많이 가르쳐줘야 되는데 요런 조금 센스 있는 엄마나 아빠들은 이렇게 이 좋은 제품을 우리 딸이 건강해야 되잖아.
오, 와. 아, 첫 월경을 할 때 요런 거 이제 딱 뭐 아무 말 없이 딱 이런 거 센스 있게.
아까 오! 책상에. 그렇죠.
나도 딸이 있잖아.
그쵸.
어, 우리 지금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이니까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어.
몇 살? 헉! 미리 준비해야 돼. 강추합니다. 딸에게 선물하세요.
선물해야지.
아.
일단 이거 내가 남은 거 좀 가져가고 선물도 하고.
<laughs> 일단 이렇게 가방 싸시잖아요. 거기에 오가습 하나 넣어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네.